할렐루야. 오늘은 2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286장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유월절 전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있었던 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앞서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다 씻겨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 말씀의 핵심은 바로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라는 거죠. 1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는 것이 옳으니라. 자, 그렇다면 먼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의미가 무엇인지 알 필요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은 단순한 육체적 경결의 의미가 아니라 깊은 영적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겸손과 섬김의 본보기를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선생 혹은 주라는 지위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행위는 높은 자가 마음을 낮추지 않고서는 결코 할 수 없는 겸손과 섬김의 본인 것이죠. 당시 사회가 계급 사회였음을 고려할 때 스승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일은 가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럼 예수님께서 이런 행동을 하셨다는 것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세상의 가치관과 다르게 높은 자가 아니라 낮은 자가 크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신 겁니다. 사람들은 흔히 권위를 가지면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고 섬김을 받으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주인과 선생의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심으로 인하여, 그를 섬김으로 인하여 진정한 위대함은, 진정한 권위는 겸손과 섬김에 있음을 몸소 보여주신 것이죠. 여러분, 세상의 지도자들은 권위를 내세우며 높아지려고 하고 사람들을 다스리고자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정반대의 가치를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긴 행동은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강력하게 보여주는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진정한 리더십은 섬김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높은 지위에 있거나 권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권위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그것이 더 중요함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본성은 다른 사람을 자꾸 지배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높아지려고만 하는 거죠. 어떤 수단으로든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은 예수님 닮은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위나 직분이 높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을 하대하고 멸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높아질수록 낮아져야 하고 겸손하고 더 섬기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종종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자기와 생각이 다르고 또 수준이 떨어진다고 무시할 때가 많죠. 그러나 겸손과 섬김의 모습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그럼에도 상대방의 말을 경청해야 한다는 거예요. 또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대화 중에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의견을 진심으로 듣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 것이 겸손과 섬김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겸손과 섬김은 단순한 미덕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영적인 삶의 방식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의 본질적인 삶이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겸손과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분명하게 선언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본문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일반적으로 보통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섬김을 받고 또 대접을 받고 대우받고 또 지배할 때 행복을 누린다고 합니다. 거기에서 행복을 찾는 거죠. 그러나 잘못된 생각입니다. 물론 섬김을 받는 자리에 올라가면 조금은 우쭐해질 수 있겠죠. 기분도 좋을 수 있고 내가 뭐라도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남들을 부려먹는 그런 뿌듯함을 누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는 진정한 행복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인간의 그 내면에부터 오는 그런 만족감이 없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의시되고 목에 힘을 주고 큰 소리치고 산다 할지라도 인간의 내면은 결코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공허할 뿐이라는 겁니다. 혹시 그렇게 섬김을 받음으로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챌 확률이 높은 사람이에요. 결국 심판을 자초할 뿐이라는 거죠. 그러나 섬김과 사랑을 베품에서 오는 행복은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옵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 삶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높입니다. 그리고 기쁨이 있고요, 보람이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 그러니 섬기는 자가 섬김을 받는 자보다 더 행복한 겁니다. 더 가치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진리를 깨닫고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겸손함으로 많은 이들을 섬기고 섬기는 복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것을 미리 보여주는 상징적인 행위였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행동은 단순한 봉사, 섬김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것을 미리 알려주는 상징적인 행위라는 거예요. 여러분, 발을 씻어주신다는 것은 단순한 육체적 정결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죄로 더러워진 인간을 깨끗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의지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죄를 깨끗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과연 세상에 있을까요? 아무리 깨끗한 물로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씻은들 우리 안의 죄가 사라지겠습니까? 이 질문의 답은 분명합니다. 세상의 어떤 방법으로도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 죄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선행을 하고 수양을 쌓고 자신의 힘으로 깨끗하게 되려고 노력을 할지라도 죄의 본질은 우리 스스로가 없앨 수 없다는 겁니다. 해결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시려 했을 때 베드로가 처음에는 거부하며 말하죠. 주여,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상관이 없다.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단순히 발을 씻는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죄를 씻어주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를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인간의 죄를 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뿐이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의 보혈뿐입니다. 성경 분명히 말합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즉, 죄를 씻는 것은 단순한 물이 아니라 예수의 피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수천 번, 수만 번 씻은들 그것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물로는, 세상의 방법으로는 우리의 죄를 씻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가 완전히 씻겨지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자신의 힘으로 깨끗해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그분의 은혜를 믿고 의지할 때 우리는 죄사함과 참된 정결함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단순한 섬김의 본보기를 넘어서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만 죄를 해결하고 깨끗해질 수 있는 이 놀라운 진리를 가르쳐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매 순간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은혜를 붙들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날마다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힘이 아닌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날마다 담대히 주님의 그 보좌 앞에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 안에서 여러분의 죄를 해결하고 깨끗함을 얻고 온전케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겸손과 섬김의 삶을 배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종종 우리는 높아지려고 하고 섬김을 받기를 원하며 또 나 자신의 뜻과 생각을 앞세우려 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을 통해서 진정한 위대함은 겸손과 섬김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낮아지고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에서, 교회에서, 모든 삶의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며 사랑의 마음으로 섬기게 하시고 날마다 겸손한 태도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깨끗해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씻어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임을 믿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린 그 보혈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십자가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